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여러분. 저는 폭스바겐 코리아 사장 슈테판.
폭스바겐 브랜드는 자그마치 천사백억 원이 넘는 자금을 우리 고객들을 위한 위케어 캠페인에 쏟아부었으며 모델과 연식 그리고 구매 채널과 상관없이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고객의 구십육 퍼센트가 위케어 바우처를 발급받으셨습니다. 이외에 고객 만족을 개선시키기 위해 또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요? 우리는 서비스 부문의 수용 능력이 고객 불만족의 이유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속적으로 고객 서비스에 투자했으며 네 개의 신규 서비스 센터를 오픈했습니다. 현재 열 개의 워크샵이 향후 이 년 내로 오픈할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기존의 워크샵을 이전하고 보수해 고객의 편의와 만족을 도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는 공식 중고차 프로그램인 폭스바겐 어프로브드를 실시하여 우리로부터 구매한 모든 폭스바겐 중고차를 새 차처럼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기존 고객들의 자산 가치를 지켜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또 다른 중요한 주제인 우리 딜러와 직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판매 중단은 폭스바겐을 위해 일하는 모든 이들에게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이해관계자들이며 폭스바겐 코리아는 늘 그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 딜러들이 없다면 고객의 신뢰를 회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 딜러들은 거의 이 년간 차를 판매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폭스바겐을 믿고 이 힘든 시간을 함께 견뎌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 딜러들은 지속적으로 사회와 고객들과도 소통해왔습니다. 과감한 투자와 집중을 통해 우수한 에이에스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비어있는 전시장을 자선 행사장으로 탈바꿈시키고 지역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고객 로열티 행사를 진행하거나 젊은 예술가와 디자이너들에게 전시 공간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작은 제스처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신뢰를 회복하기 시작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I would like to to express
이번 기회를 빌어 우리 딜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to all dealer partners. You might ask yourself the question,
폭스바겐이 다시 돌아온 데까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는 우리의 프로세스를 면밀하게 재검토해 다시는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in order therefore
그래서 우리는 모든 규제를 충족하고 한국 당국의 승인을 받도록 충분한 시간을 들였습니다.
besides
뿐만 아니라 폭스바겐은 완전히 새로운 재시작, 진정한 new beginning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this is why we almost ten thousand.
그래서 우리는 피디아이에 있던 만 대에 가까운 차를 다시 돌려보냈으며 완전히 새로운 모델 라인업을 출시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영웅들을 직접 만나보시기 전에 짧은 preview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ime stood still. Even with hardships blocking our way, we accepted the challenge. We decided to move forward. Finally. And today, welcome back. A new era starts with five new heroes. Now you can see. Right here. Right now. Volkswagen Reloaded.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께 삼십여 분 동안 폭스바겐의 새로운 모델 라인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천십팔 년에 출시될 모델입니다. 왜 우리가 이 다섯 모델을 선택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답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리는 고객의 수요가 높은 segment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세단과 에스유브이입니다. 우선 두 개의 세단 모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름은 동일하지만 매우 다른 더 파사트 패밀리입니다.
Softly, softly, gentle girl. One touch and a flower. Volkswagen.
신사숙녀 여러분, 파사트 패밀리입니다. 우리가 파사트 지티라 부르는 유럽형 파사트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미국형 파사트입니다. 미국형 파사트가 이천십이 년 국내에 출시되었을 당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많은 고객들이 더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를 갖춘 더 큰 사이즈의 세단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우 매력적이고 경쟁력 있는 가격 또한 우리 고객들에게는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반면 우리는 고객들로부터 첨단 기술이 더 많이 탑재된 유럽형 파사트를 가져와 달라는 요청도 받았습니다. 이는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수요가 중형 세단 시장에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각기 다른 고객의 니즈를 충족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파사트 지티를 한국에 가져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폭스바겐 에이지의 경영이사회를 설득해 두 개의 차를 동시에 시장에 가져올 수 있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 어떤 수출 시장에도 이렇게 두 개의 모델을 동시에 내놓는 곳은 없습니다. 한국에만 적용되는 예외 상황, 사항입니다. 파사트 지티와 그 가격 포지셔닝에 대해 많은 혼선이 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사트 지티는 이전 파사트의 후속이 절대 아닙니다. 물론 이 두 모델은 이름을 공유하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차이며 파사트 지티는 프리미엄 수입 브랜드와 경쟁하는 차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파사트 지티를 보셨거나 시승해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분명 이 차는 벤츠와 비엠더블유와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데 동의하실 겁니다. 골프가 해치백의 아이콘인 것처럼 많은 나라에서 파사트는 세단의 대명사입니다. 파사트는 글로벌 베스트셀러로 천구백칠십삼 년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이천이백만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유럽형 파사트는 출시 이후 이미 다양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유럽 올해의 차로 선정되고 다양한 디자인상도 수상했습니다. 이 차는 독일 프리미엄 중형 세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차는 폭스바겐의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업계 최고의 안전 및 편의 사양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국내와 비슷한 사양의 파사트 지티가 오천사백만 원에 판매되나 국내에서는 사천삼백만 원에 판매되며 이는 독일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저렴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저는 여기 한국 기자 여러분들이 써주신 첫 파사트 지티 시승기를 읽고 매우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사에는 이 차가 대변하는 모든 것이 다 반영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차를 타보시면 파사트 지티의 진정한 가치와 가격 포지셔닝을 분명 이해하실 겁니다. 효율, 퍼포먼스, 프리미엄 품질, 세련됨, 그리고 균형 잡힌 디자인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저는 파사트 지티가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 차를 통해 우수함을 대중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다음 주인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도 역시 파사트입니다. 하지만 근간이 다릅니다. 독일에서 엔지니어링 되었으나 우리의 최신 공장 중 하나인 차타누가에서 생산되어 한국에 육 년 전 소개되었습니다. 이 차는 완전히 다른 고객군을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좀 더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 좋은 패밀리 세단을 찾는 고객들 말이죠. 이 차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매우 합리, 합리적이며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실내뿐만 아니라 트렁크 공간도 넓은 차입니다. 이 차에는 아마 한국에서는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차에는 무리 없이 골프 가방 네 개를 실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피드백을 기반으로 새롭고 좀 더 강력한 이 점 영 티에스아이 엔진을 들여와 고객들에게 더욱 효율적이고 편리한 주행 경험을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추가적으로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예를 들어 front assist, lane assist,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이 차는 올해 하반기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 가성비는 이전 모델, 이전 모델보다 더 큰 매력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You haven't seen me for a while. Volkswagen.
신사숙녀 여러분, 이제 완전히 새로운 두 개의 에스유브이 모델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또한 국내 시장에 완벽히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에스유브이 segment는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segment입니다. 우리는 이 베스트셀러 모델을 시장으로 다시 들여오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As you're well aware,
잘 아시겠지만 일 세대 티구안은 국내 수입차 시장 넘버원 베스트셀러였습니다.
was the number in two thousand
이천십오 년 우리는 거의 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The second
이 세대 티구안은
generation Tiguan is the first Tiguan.
엠큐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첫 번째 티구안입니다.
Everything has
모든 것이 바뀌고 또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It's a revolution.
이 차는 진화가 아닌 혁명입니다.
That is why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형 티구안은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이 판매되는 에스유브이 중 하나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삼백만 대 이상이 판매되었습니다.
the new Tiguan already received
신형 티구안에 대한 국내 고객의 관심이 이미 쇄도하고 있습니다.
even though people
아직 사람들이 차를 실물로 보지 못했고 또 공식적인 사전 판매가 시작되기 전이긴 하지만 이미 천 명 이상이 딜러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한 상태입니다.
the production
하지만 안타깝게도 생산량이 이천십팔 년에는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try to secure as many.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많은 차들을 국내에 들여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et us have a look at
이제 신형 티구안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believe it's a
우리는 이 차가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이 새로운 플랫폼 덕분에 이 차는 더욱 넓어졌지만 동시에 더욱 가벼워졌습니다.
To give you some,
좀 더 정확한 수치를 말씀드리자면 어, 이전 티구안 대비 구십사 킬로그램 더 가벼워졌으며 동시에 오십오 밀리미터 더 길어지고 삼십 밀리미터 더 넓어졌습니다.
it is now ninety-four kilograms The wheelbase
휠베이스는 칠십육 밀리미터 더 연장되었습니다.
I don't need to mention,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이 새로운 엠큐비 플랫폼은 신형 티구안에 완전히 새로운 룩을 선사했습니다. 더욱 다이나믹하고 날카로워진 캐릭터 라인과 더욱 넓어진 휠베이스와 줄어든 overhang이 가져다준 완벽한 비율.
the positive impact of
이 엠큐비 플랫폼의 긍정적인 효과는 더욱 넓어진 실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 있습니다.
the trunk capacity.
트렁크 용량은 천육백육십오 리터로 커졌으며 뒷좌석 legroom 또한 이십육, 이십구 밀리미터 더 넓어졌습니다.
Tiguan has
티구안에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안전기술과 편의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the Tiguan
티구안은 다시 한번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높여줄 것입니다.
Let me talk
여러분들께 동급 최고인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기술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ward
전방 추돌 경고 및 긴급 제동 시스템, 보행자 모니터링과 active bonnet, side assist와 lane assist, 그리고 후방 트래픽 경고 시스템, traffic jam assist, 후방 카메라, proactive 탑승자 보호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안전 사양이 모든 티구안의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형 티구안에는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으며 한국 고객들이 선호하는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trim 모두에는 기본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엘이디 헤드라이트, Keyless Access와 App Connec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Trim별 옵션 사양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쓰리 존 자동 에어컨, Active Info Display, head-up display와 area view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초로 전륜 모델을 들여와 티구안 라인업을 보완할 예정입니다. 시장 조사와 우리 고객의 피드백에 따르면 많은 고객들이 티구안을 도심 주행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에 전륜 모델에 대한 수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형 티구안도 전륜 모델이 있으며 이렇게 더 많은 선택권을 한국 고객들에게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모든 면에서 저는 이 신형 티구안이 에스유브이 시장의 절대 강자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퍼포먼스, 디자인, 안전성, 편의성, 그리고 심지어 가격까지 말이죠. 이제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신형 티구안을 직접 보시고 이 차에 대해 들으셨는데 이렇게 더 넓어지고 더 많은 옵션을 갖추고 이렇게 멋진 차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이전보다 더 비쌀까요? 그렇다면 얼마나 더 비쌀까요? 단 일 원도 비싸지지 않았습니다. 신형 티구안의 시작가는 삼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상위 모델인 포모션 풀옵션 티구안의 가격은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전 예약이 내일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딜러를 방문하시거나 새로운 고객 중심적인 옵션으로 폭스바겐 카카오 스토어로 사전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티구안의 모든 특징을 다 갖추고 있지만 더 넓어진 올스페이스입니다. 티구안과 이름을 공유하고 있지만 실제로 단순한 추가적인 trim 버전이 아닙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가족과 레저 활동을 위해 더 넓은 공간을 원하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켜 줄 것입니다. 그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공간이 포인트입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티구안은 과거 수입차 시장 넘버원이었습니다. 이제 전륜 모델과 티구안 올스페이스까지 더했습니다. 고객이 누리는 상품성은 삼백만 원 이상이 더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저는 이 신형 티구안이 다시 시장에서 환대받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Volkswagen.
신사숙녀 여러분, 제가 볼 때 이 모델은 폭스바겐이 지금까지 만든 차 중 가장 아름다운 모델인 것 같습니다. 바로 더 뉴 아테온입니다. 가끔 폭스바겐의 디자인이 너무 평범하다는 얘기를 듣곤 합니다. 하지만 아테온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We restart the business with a new lineup, completely new models,
우리는 비즈니스를 재시작함에 있어서 단순히 재인증된 차가 아닌 새로운 라인업, 완전히 새로운 모델로 시작을 할 것입니다.
We will reload the brand successfully but we know
우리는 새로운 모델로 우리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재장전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We will also innovate customer experience.
우리는 고객의 경험 또한 혁신시킬 것입니다.
Processes will become much more digitalized, and all information will be transparently shared with customers.
프로세스는 더욱 디지털화될 것이며 모든 정보는 투명하게 공개될 것입니다.
The whole automotive industry undergoes a transformation, including the way we sell and
모든 자동차 업계가 변화를 겪고 있으며 여기에는 우리가 차를 판매하는 방식도 포함됩니다.
With the restart of sales in Korea, we will also start becoming more accessible to customers.
국내 판매 재개와 함께 우리는 고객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될 것입니다.
We will open more opportunities for customers to meet Volkswagen.
고객들이 폭스바겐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더욱 확대할 것입니다.
The Volkswagen Kakao Store is the first step.
그리고 폭스바겐 카카오 스토어가 바로 그 시작입니다.
Customers can place their pre-orders in the most simple and convenient way before they go to the dealers for more consultation or test drive.
고객들은 사전 예약을 가장 간편하고 편리한 방식으로 한 후 딜러를 방문해 추가적인 상담이나 시승을 할 수 있게 됩니다.
We want to be where our customers are and where they go shopping.
우리는 또한 고객들이 있는 곳, 그리고 쇼핑하러 가는 곳으로 찾아갈 것입니다.
Lastly, we will prepare ourselves for the future.
마지막으로 우리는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할 것입니다.
Revolutionary changes are already started in the automotive industry.
혁명과 같은 변화가 이미 자동차 업계에 시작되었습니다.
E-mobility, autonomous driving, digitalization, and connectivity.
이모빌리티, 자율주행, 디지털화, connectivity 등이 그 예입니다.
These are the concepts of the future.
이것이 미래의 컨셉입니다.
I would like to close my speech by expressing my sincere appreciation to our customers who have been waiting for Volkswagen, and also to our new customers, whom we can hopefully convince about Volkswagen's excellent quality and best value for money proposition.
오늘의 발표를 마무리하기에 앞서 우리를 기다려주신 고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새로운 고객들도 폭스바겐의 우수한 품질과 최고의 가성비를 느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코리아는 고객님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very much.
신사숙녀 여러분, 감사합니다.